엘에이 한인타운의 최근 신축 건물과 리모델링 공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공사장은 안전수칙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어서 만일 사고가 발생하면 건물주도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엘에이 한인타운 곳곳은 상업용 건물은 물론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한마디로 타운은 공사 중입니다.
최소한도 시에 가서 보면은 제가 permission 낼 때 보면 아침에 가면 보통 여덟 시에도 한 십 번 정도밖에 안 나가는데 지금은 거의 이십 번까지 갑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내지 한 칠십 퍼센트는 느는 것 같아요.
늘어난 공사만큼 공사장의 안전수칙 적용이 중요합니다. 신축 건물 공사장에는 인부들의 안전사고 방지를 최우선으로 하고 있어 대부분 안전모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는 보는 사람도 불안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안전모는 물론 장갑도 착용하지 않았고 위에선 망치질을 하고 바로 밑에선 사람이 작업하고 있어 만일 망치가 떨어질 경우 아찔한 상황입니다. 한 건설사 관계자는 오샤, 즉 노동성 산하 직업안전위생국이 공사장에서 안전수칙을 무시해 적발할 경우 하나 적발 시 약 삼천 달러의 벌금이 부과돼 여러 개가 적발될 경우 높은 벌금은 건설사와 건물주 모두의 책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안전수칙에 따라서 안 하는 경우에 사람 죽거나 하면 클레임이 크잖아요. General contractor 또는 오너까지도 책임이 가기 때문에 무슨 보험이 잘 있는지 확실히 해야 되고, 보험이 있다 하더라도 안전수칙을 잘 하는지는 상식적인 선에서라도 주인분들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
또한 한 해 평균 만 오천여 명의 공사장 인부가 인재나 부상으로 보험료를 청구하고 있으며 안전모 미착용으로 피해를 키우거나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다고 설명했습니다. 가정에서도 집을 직접 새로 단장할 때 역시 안전수칙 준수가 중요합니다. 홈디포 관계자는 집을 꾸미는 사람들이 최근 지속적으로 늘고 있어 바닥재, 부엌, 화장실 등의 자재에 리모델링 업체와 개인의 구매가 소폭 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대부분 가정에서 봄을 맞아 집 분위기를 바꾸거나 새로 고치기 위한 것인데요. 이 또한 안전수칙을 잘 지켜야 합니다.
손 장갑을 낀다던가 또 뭐가 이렇게 드릴 작업을 할 때 뭐 이물질이 튀길 수 있으니까 글라스를 착용한다던가. 근데 만약에 자기가 못을 뭐 그림을 걸거나 하고자 했을 때 못을 박고자 할 때에도 어딘가 각목이 있는 데를 잘 찾아서 점검을 하고 뭘 걸어도 걸어야 될 것 같고요.
타운의 건설업계가 살아나고 가정의 리모델링 공사가 늘어나면서 안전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요망되고 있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PRIMENEWS 김경일입니다.